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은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이번 매물은 충청북도 보은군 산외면에 위치하고 있는 산 밑에 대추밭 매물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약간의 경사진 노지 대추밭인데요. 토지 면적은 두 필지입니다. 보전관리지역 전 2095평 되겠습니다. 자, 멀리 2차선 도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아스콘 포장길로 한 200m 정도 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좌회전해서 들어가는데요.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마을 경로당이 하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로당 앞길을 통해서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리가 있는데요. 자, 다리를 건너자마자 이제 비포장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길을 통해서 여기서 한 80m 정도 들어가면은 우리 대추밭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길에 대해서 설명을 잠시 드리겠습니다. 이 길은 임야입니다. 타인 소유 토지인데 현재 우리 그 대추밭 주인께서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통행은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 대추밭까지 80m, 그리고 도로의 폭은 약 3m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추밭에 나중에 농사 이외에 건축을 한다거나 하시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토지 사용 승낙을 계속 받든가, 아니면은 요거를 이제 분할해서 산 다음에 건축 허가를 받으면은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비포장길 약 80m를 통해서 들어왔고요. 우리 토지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그물망으로 우리 토지를 전부 감싼 상태입니다. 경계는 확실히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지로 들어왔습니다. 자, 토지로 일단 들어왔는데 노지 대추밭입니다. 약간의 경사를 갖고 있는 노지 대추밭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제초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네요. 자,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중형 관정을 하나 현재 파놓은 상태입니다. 마셔도 된다는 중형 관정이 있고요. 뭐 전기는 당연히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자, 농약 할 때 필요한 그 관수시설도 지금 돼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우리 대추밭 2095평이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전 두 필지입니다. 현재 약 17년산 대추나무 한 800주 정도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대추나무 사이사이에 이렇게 넓게 작업 공간을 해놨기 때문에 1톤 차량도 뭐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그런 폭입니다. 자, 이쪽이 올라가면은 이제 동쪽인데, 동쪽은 이제 산이 있습니다. 산 밑에 서양 땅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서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가장 윗부분인데요. 이쪽으로 한번 쭉 걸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요. 1톤 차량 다닐 수 있을 만큼의 폭입니다. 바로 뒤에는 임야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위쪽이다 보니까 약간의 경사가 여기는 있네요. 대추나무 17년산 800주, 최근에 강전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생산이 아마 금년부터 25년부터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요즘에는 이제 대추 보험이 있기 때문에 대추 보험으로도 또 농사가 망칠 경우 좀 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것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서 아무래도 지대가 높다 보니까 앞에 전망을 한번 잠시 보시면은 아주 멋진 전망이 펼쳐집니다. 나중에 집을 져도 괜찮은 위치로 보이고요. 자, 저 밑에 지금 언뜻언뜻 보이는데 큰 하천도 하나 있습니다. 여름에 사람들도 많이 놀러 오는 그런 핫한 곳입니다. 자, 이 위로도 대추밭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주 조용하고 쾌적하고 햇빛 잘 드는 그런 농지로 보입니다. 현재 대추가 보은의 특산물입니다. 대추가 싫으시면은 이거 제거를 하고 다른 농작물을 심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과수원 부지로는 제적지역인 것 같아요. 약간의 경사졌기 때문에, 그리고 흙살을 보니까 배수가 상당히 잘 될 것 같아요. 다른 과수원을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전망이 좋기 때문에 요즘 핫한 체류형 쉼터, 그리고 나아가서 가능하면은 주택을 짓고 살아도 괜찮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도로 아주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뚫려 있고요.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돌아봤고요. 아무래도 드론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